자, 이번 달 긴 연휴가 끝나고 드디어 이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이번 달에 시작된 이벤트들 둘러보면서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알아볼게요. 일단은 저번 달 말일날에 갑자기 스펙이 낮아져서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패스가 새로 나왔습니다. 영상 찍고 소개하려고 아직 사진 안 했고요. 전직의 증표, 그리고 경험치 물약, 시간 충전석, 그리고 이번 달엔 조금 특이하게 천이백 다이아를 낑겨주네요. 그리고 나는 사실 이거 업데이트 된 거 너무 좋았어. 경험치 획득량 증가, 명중 방어 피해 감소 증가 이렇게 뜨는 게 설명이 없어서 좀 답답했거든요. 이거는 잘 고쳐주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에 패스 사러 가면 일이 뭐고 이가 뭔지 구분이 좀 어려워서 사실 나는 이거 뭐가 뭔지 다시 컬렉션 창을 들어가서 봐야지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좀 구분이 어려웠어요. 그래서 업데이트 굉장히 잘 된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게 갑자기 업그레이드 생겼어요. 행운 칠칠 출석, 무기 외형이랑 선택상자 나오는데 저는 위메이드가 이걸 풀어줄지는 상상도 못했어요. 나는 악세 상자인 줄 알았어. 자세히 보니까 선택상자 나왔고요. 그리고 충전지랑 나왔는데 보니까 어지간한 분들은 보통 다 여기까지는 완료를 하셨고 얘만 남겨놨더라고요. 근데 이번 달 하다 보면 금방 채워질 것 같기는 해요. 요즘에 패키지에 다이아가 잘 낑겨 나와서 한 저저번 달까지만 해도 업데이트 때 패키지에 다이아가 없어서 조금 힘들었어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같이 주니까 좀 하기는 쉬워진 것 같아요. 다이아 충전하기가.
그리고 저는 저번 달에 나왔던 패스로 이걸 좀 채웠던 것 같아요. 저번 달에 얘 뭐야? 얘가 나왔어. 얘가 얼레벌레 하다 보니까 이번 달쯤에 끝이 나더라고요. 끝나고 나서 한 번 안 까고 모아두다가 중간에 한 번 깠어요. 못 기다리고. 괜히 깠나 싶었어. 근데 까고 나서 보니까 이 이벤트가 생긴 걸 너무 늦게 안 거죠. 그래서 다시 모았어. 근데 결국 한 게 이것밖에 안 돼요. 제가 거의 소과금러라 달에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투자를 하는 것 같은데 저랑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비슷하게 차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제 이번 달 들어오면서 추석 시작되면서 들어온 이벤트죠. 만월의 연애. 제가 보니까 이제 고스펙이신 분들이랑 저랑 스펙 비슷하신 분들이랑 물어보니까 보통 아, 일 층이 너무 낮아서 안 되신다는 분들도 있고, 제가 그래서 일 층부터 이 층, 삼 층까지 다 들어가 봤거든요. 근데 솔직히 송편 제일 잘 나온 데는 일 층이었어. 힐러인데도 광역 없이 들어가서 돌격이랑 이거 뭐야? 어, 돌격이랑 필승, 돌격이랑 필승 영역 먹고선 일 층 돌면 그래도 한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나왔는데 이게 경험치도 같이 주는 거다 보니까 아, 또 일 층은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보고 삼 층도 올라가 봤는데 경험치의 차이는 있으나 송편을 빨리빨리 모아야 된다면 일 층이 제일 빠릅니다. 그래서 일 층은 필수적으로 돌아주셔야 될 것 같고, 요거 하시면 제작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. 전직증표 만들 수 있고, 광휘 강화 주문서 칠흑 만들 수 있고, 얼눈 세 개씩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주화로 컬렉션 할 수 있는데 요게 피브이이 명중과 피브이이 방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얘네가 사냥할 때는 무조건 필요한 친구들이라서 컬렉션 먼저 받고 나머지 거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저는 전직이 급해서 이걸 했는데 어, 나 왜 이 생각을 못했나 몰라. 그래서 저도 오늘은 이걸 먼저 준비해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도 이 친구 먼저 만들어서 박을게요.
자, 이렇게 하면 이제 내일 모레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의 이벤트는 얼추 정리가 됩니다. 이렇게까지만 하셔도 송장도 꽤나 올라요. 그래서 이 부분들 다 놓치지 마시고 꼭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